이제 대망의 팔십사 비하고 백삼 타입입니다. 에, 사진은 제가 백삼 타입 사진을 구할 수 없어서 일단은 팔십사 비 타입의 사진을 이제 보시겠는데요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보면 타워형 구조, 쓰리 베이 구조입니다. 포 베이 구조가 아니에요. 그런데 부엌을 보면 기가 막힙니다. 저 친구가 왜 저러지? 왜 갑자기 저런 식으로 얘기하지? 저런 집 많을 텐데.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전국에 있는 아파트를 다 둘러보진 않거든요. 하지만 현재 지금 수원, 용인, 동탄, 뭐 이 분당 이쪽 주변 쪽의 아파트는 제가 어느 정도는 사전 점검 때 방문을 해봤기 때문에 이제 느낀 점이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아일랜드가. 아일랜드가 보통은 지금 이게 모델하우스의 모습인데 보통 이 식탁에 있는 부분이 여기까지가 원래 아일랜드예요. 그래서 이 앞에다가 이제 식탁을 에, 놔야 됐는데 이 복도에서부터 얼마나 식탁이 튀어오냐 안 튀어오냐 그거 골치머리 썩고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쪽 동천더샵 이스트포레 같은 경우는 팔십사 비 타입하고 팔십, 네, 저기 백삼 타입 요 두 개 타입은 이게 실제적으로 지금 없어요. 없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엄청나게 비어 있어요. 즉 뻥 뚫려 있기 때문에 평면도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. 팔십사 비 같은 경우 이 부분이죠. 지금 이 부분이 원래 같으면 제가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. 지금 보통 이 아일랜드 부분이 여기까지가 아일랜드가 이미 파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어떤 식탁을 놔야 되냐, 이게 원래 고민인데 지금 여러분들은 이 모든 공간이 놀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막 뭐 삼천짜리 식탁을 놔도 말 그대로 가능합니다. 십 인 가족이 이사를 갔을 경우에 <laughs> 열 명이 앉을 수 있는 식탁도 놓을 수 있다는 뜻이죠. 이게 굉장히 유니크해요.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뭐 제가 차별적인 발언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팔십사 비 그리고 백삼 타입 분들은 제가 뭐 저희 가구 제품을 이제 구매하는 거를 떠나서 홈스타일링을 꼭 해드리고 싶어요. 한번 해보고 싶은 장소예요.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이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더 욕심 나는 것도 있고, 이거를 말 그대로 정말 드라마 속의 한 집을 꾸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세대수를 보면 백칠십팔 세대 팔십사 비, 그리고 백삼 타입도 오십이 세대. 예. 둘이 합치면 남짓 한 이백, 한 삼십, 이백이십 세대 정도 되는데, 뭐 굉장히 기대가 되는 평형대입니다. 잠깐 계속 팔십사 비 타입 위주로 설명했으니 백삼 타입을 한번 다시 보시면, 평면도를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. 이 부분이 지금 엄청나게 길 거예요. 예, 팔십사 비 타입보다 오히려 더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우리나라에서는 감히 할 수가 없지만 그 식탁 양쪽으로 화분 세팅하는 방법을 제가 이제 그 독일의 펜트하우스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이게 가능할 수 있는 집일 것 같아요. 왜 굳이 식탁 양쪽으로 식탁을 놔야 되냐 의아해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제가 나중에 자료를 준비해서 조금 올려드리면 좋은 게, 예, 우리나라에서 보지 못한 모습으로, 예, 굉장히 내추럴하면서도 고급스럽게 꾸밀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예, 이겁니다. 이거 팔십사 비 백삼 타입 꼭 연락 주세요.